우와.
꽃밭 찍는다고 쑥대밭 만들지는 말자. 자연환경을 훼손하지 않는 당신이 굿셔터. 굿셔터. 캐논.
어이 뭐야? 깜짝이야. 안 찍긴 이 새끼야.
그렇게 찍고 싶으면 모델료 내고 찍던가. 다른 사람을 찍을 땐 동의를 구하는 당신이 굿셔터.
섹시하게 이번 섹시하게 조금 섹시하게.
굿셔터. 캐논. 그렇게 위험하게 찍다간 그 사진이 영정사진 될지도 몰라. 위험한 장소에선 사진 촬영을 하지 않는 당신이 굿셔터.
없다.
굿셔터. 캐논. 좁은 장소에선 다리도 삼각대도 쩍 벌리지 좀 말자.
어머머머 이게 뭐야?
상황에 따라 삼각대 사용을 자제하는 당신이 굿셔터.
다리 접어. 네 다리를 접으란 말이야.
굿셔터. 캐논.